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애니메 어드벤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블리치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은 시케가 나왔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티어 리스트를 궁금해하실 거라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저기 찾아보니까 벌써 외국에서는 티어 리스트가 나왔더라고요. 이 티어 리스트는 제가 작성한 게 아니라 외국의 어떤 사람이 만든 티어 리스트를 가지고 온 거기 때문에 여러분 제발 제가 만들었다고 착각을 하시면 안 돼요. 우선 외국에서 올라온 티어 리스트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과 다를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너무 뭐라 하지 말아주세요. 그냥 재미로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우선 D등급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모르게 D등급을 보다 웃음이 나왔는데요. 왜 그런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로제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로제가 생각보다 그렇게 좋지 않았군요. 전설에서 말이죠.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전설 에렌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 이럴 수가! <laughs> 에렌 처음에 뽑은 전설인데 역시 D등급까지 내려왔어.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나온 우류 신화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류가 생각보다 공격력이 떨어지긴 하지만 빠른 공속하고 또한 넓은 공격 범위로 인해서 저는 D등급까지 내려올 줄은 몰랐습니다. 설마 D등급을 줄 줄은 진짜 진짜 몰랐지만 어쩔 수가 없네요. 이거 제가 적은 거 아니에요. 외국 유튜버가 만든 거예요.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아르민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르민 역시 그렇게 좋은 캐릭이 아니죠? 여기에 있는 캐릭들이 D등급에 속해 있습니다. 절대로 뽑지 않는 것을 추천드린다고 하는데 그것은 여러분들의 생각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C등급이에요. C등급 첫 번째로는 카네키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카네키가 생각보다 데미지가 좋았죠? 그렇다고 C등급이라니. 바로 옆에는 루키아가 있네요. 와, 대박! 루키아도 이번에 전설로 나왔는데요. 카네키와 비슷한 등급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옆에 블루고쿠가 있는데요. 이 친구는 보상 캐릭이라고 하더라고요. 와, 보지도 못했는데 대박이다. 그 다음에 바로 옆에 미호쿠가 있고요. 와, 이번에 새로 나온 호로아 이치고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캐릭터 같은 경우는 시크릿 캐릭이라고 해요. 블리치 맵을 무한모드에서 돌다 보면은 캡슐이 나오고 그것을 열다 보면은 이렇게 랜덤으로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것도 운이 좋은 사람들이 나왔지 저 같은 똥캐들은 절대로 넘볼 수가 없습니다. 와, 진짜 부럽다. 나는 도대체 왜 안 나오는 거야? 그리고 바로 그림조가 있네요. 이럴 수가. 제가 그림조를 리뷰를 하긴 했지만 이 정도까지 좋았나요? 그래도 마지막에 데미지가 확 올라가긴 했지만 설치 비용이 상당히 비쌌습니다. 무한모드에서는 설치 비용이 무의미하긴 하지만 그래도 스토리 모드에서 쓰기는 상당히 힘들었어요. 그래도 C등급이라니, 와, 대박. 그 다음에 페인도 있네요. 페인도 생각보다 좋았잖아. 저는 D등급에 있을 줄 알았는데 여전히 C등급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참 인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계속 올타디를 생각하게 되는데 올타디에서 페인은 진짜 최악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있다니 신기할 뿐입니다. 뭐야, 여기에 에픽이 들어가 있다고요? 바로 조타로인데요. 역시 시간정지 때문에 C등급에 있는 것 같습니다. 에픽 중에 유일하게 티어 리스트에 올라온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조르노 조바나도 있습니다. 조르노 조바나도 사실 엄청나게 좋습니다. 딜도 좋고 또한 시간정지도 시킬 수 있으니까 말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등급을 더 줘야 된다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이 외국 유튜버 같은 경우는 C등급을 줬더라고요. 그 다음에 바로 토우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토우카도 나쁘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저번에 나왔던 도쿄굴 캐릭들이 그나마 좋았어요. 그 다음에 오, 나루토도 있구나. 이 나루토는 진화하기 전의 버전이죠. 이 친구도 시크릿 캐릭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지렌이 있네요. 아이, 뭐야, 지렌이 여기 있으면 어떡해. 지렌은 완전 쓰레기였단 말이에요. 아, 이거 이러니까 사람들이 좀 뭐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여튼 이거 제가 만든 거 아니에요? 지렌은 제 생각에는 D등급에 놔도 됩니다. C등급은 오버예요. 그 다음에 디아블로가 있고요. 또한 바로 옆에는 이 친구 뭐지? 이 친구도 시크릿 캐릭 같은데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도쿄구울의 시크릿 캐릭으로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에이스가 있고요. 아카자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 시크릿 캐릭들이 그래도 C등급은 되나 보네요. 그리고 빛빛 열매를 사용하는 키자루가 있고요. 다비하고 이타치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B등급을 보도록 할게요. 와, 에렌도 진짜 많이 떨어졌네요. S등급까지 갔다가 B등급까지 내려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에렌 같은 경우는 진짜 강력한 공격력을 가지고 있지만 스킬을 재사용되는 시간이 상당히 깁니다. 그리고 한 명밖에 설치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고요. 설치 비용이 비싸도 너무 비싸요. 그래가지고 B등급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흰수염 오야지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마다라도 B등급에 있네요. 역시 거의 다 C등급이었어. 이럴 수가. 레고쿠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옆에 뭐야? 이 친구도 블리치 멤버 같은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누구죠? 그리고 그 옆에 아카자 신화 버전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뭐야, 역시 돈캐릭은 꼭 필요하죠? 스피드웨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루토 신화 버전, 각성 버전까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와, 진짜 부럽다. 여기 있는 캐릭들. 나도 조만간 꼭 신화 버전 도전하러 갈 거니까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과연 콩자가 제일 처음에 보는 신화는 무엇일까요? 그럼 A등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A등급을 보니까 맨 처음에 코요테 스타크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코요테 스타크가 생각보다 상당히 좋았는데 왜 A에 있을까요? 생각해보니까 이것을 만든 제작자 같은 경우는 공격 속도도 상당히 많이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코요테 스타크, 그 다음에 브로리, 마지막으로 아카이누가 있는데요. 이 친구들이 공격력은 진짜 진짜 강력합니다. 하지만 공격 속도가 느린 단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A등급에 넣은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D등급에 넣으면 안 되지. 공격 속도가 얼마나 빠른데. 좀 웃기긴 하지만 하여튼 그렇다고 하네요. 아, 아쉽다. 코요테 스타크 S등급까지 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A등급에 있다니요. 그 다음에 저도 몰랐지만 저번 시간에 버프를 받았던 리바이 병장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야? 여기에 아이젠도 나오나요? 와, 아이젠 부럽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캐릭터 한 명이 아이젠인데 말이죠. 그리고 그 옆에는 누굴까요? 아, 모르겠어요 이거. <laughs> 상당히 무섭게 생겼는데 처음 보는 얼굴인데 아시는 분 댓글 달아주세요.
그리고 바로 그 옆에 우르키오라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우르키오라가 나오나 보네요. 아직 저는 보지 못했지만 나중에 한번 뽑아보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검은 수염이 있죠? 검은 수염 같은 경우에도 적의 방어력을 낮춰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AA 등급에 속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사쿠라가 있는데 사쿠라가 여기 왜 있죠? 뭐야? 에픽에서도 한 명이 더 있네요. 저는 몰랐습니다. 아까 조타로가 마지막일 줄 알았는데 사쿠라가 올라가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 이럴 수가. 그리고 마지막에 타타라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와, A등급에 있는 것도 상당히 좋네요. 마지막에 S등급입니다. 아, 이거 맨 처음에 있는 게 루루 맞나요? 아, 제가 루루를 샤이니 버전만 봐서 정식 버전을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렌이 있죠? 에렌은 진짜 어디서나 항상 쓰이는 캐릭 중에 한 명입니다. 너무나 좋아요. 버프도 걸어주죠. 말을 소환해가지고 공격도 하죠. 에어까지 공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의 떡떡열매의 소유자 카타쿠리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부르마가 있습니다. 카타쿠리 같은 경우는 적을 떡떡열매를 사용해서 슬로우를 살짝 걸어버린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부르마 도캐릭은 말할 것도 없고요. 와, 디오가 S등급까지 있네요. 저는 A등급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했는데 왜 S등급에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가격에 비해서 상당히 좋긴 해요. 데미지도 좋고요. 그 다음에 적을 정지시키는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효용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디오는 우리 친구들 중에 한 명은 꼭 가지고 가야 되니까 말이죠. 그 다음에 역시 에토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토는 적을 처치할 때마다 공격력이 증가하는 속성을 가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주조가 있네요. 아니 뭐야, 주조가 왜 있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사실 적이 체력을 회복하는 것을 어느 정도 막아주기 때문에 도쿄구울에서는 쓸만하지만 다른 데서는 그렇게 쓸만하지 않는데요. 하여튼 S등급에 놨고요. 그 다음에 샹크스하고 마지막에 올마이트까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진짜 이렇게 보니까 살짝 애매하긴 하네요. 이게 과연 맞는 건지 맞지 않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런데 정말 이 유튜버는 자료 같은 것을 열심히 찾아보면서 등급을 매기더라고요. 그래도 어느 정도 객관적인 사실을 갖고 매기는 거기 때문에 그냥 보기에 와 좋다 이 정도로만 랭크를 매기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믿을 수 있지만 100% 믿을 건 아니라고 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애니메 어드벤처 외국 티어표를 봤는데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만든 것도 아니고 외국의 한 유튜버가 만든 거기 때문에 너무나 큰 비난은 자제해주기 바랄게요. 그냥 재미로 보시고 아, 이런 캐릭터 이렇게 티어가 올라갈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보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들 안녕!